오늘 우리 천안 관객 여러분들의 열정 덕분에 저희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도록 진짜 노래하면서 행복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저희가 한, 저희가 한 팀 진짜 소개를 안 해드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를 마무리로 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공연을 더 빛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실력과 최고의 외모를 갖춘 우리 현역가왕 밴드를 소개합니다.
역시 멋지십니다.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정말 멋지시네요. 아유, 아쉽지만 이제 현역가왕 콘서트가 막을 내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우시죠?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앞으로 저희 탑세븐 이렇게 좋은 시너지 함께 나누고 재미있게 활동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공식적으로는 저희 노래가 딱 한 곡이 남아있는데요. 어. <laughs> 네, 저희 탑세븐이 또 이렇게 관객분들의 눈빛을 보고 여러분들의 그 아름다움과 열정을 담아서 오늘 함께 이 소중한 시간을 추억으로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저희 탑세븐과 사진 한 장 찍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손머리 위로 하트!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
모두 찍어주시겠다고 대답하셨어요.
와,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우리 멋지게 네, 뒤로 돌아서 네. 우리 천안 시민들과 함께 우리 사진 한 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그냥 뒤로 돌면 재미없으니까요. 우리 저희의 맏언니이자 제 어, 섹시하신 우리 리더님께서 어떻게 뒤를 돌면서 여러분들께 디테일을 예쁘게 보여드릴까 어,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여러분 디테일 감상하시겠어요?
네. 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와, 너무 좋아요.
잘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이렇게.
네, 그럼 우리 전체 탑세븐이 뒤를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단체 사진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어, 잠시만.
짜짜짜짜짜.
자, 붙어주세요, 언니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여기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 밑에 감독님 계세요. 좀 어두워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기 감독님 계십니다. 우리 감독님 보고 콩어리로 하트 한번 부탁드려요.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안은 또 그 호두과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요.
맛있겠다. 호두과자 해볼까요?
네.
네.
자,
네. 하나, 둘, 셋. 호두과자!
자, 그래도 여기가 유관순 체육관이잖아요.
네.
그래도 대한 독립 만세 한번 외치고
아, 해야죠, 해야죠.
좋습니다.
해야죠. 자, 하나, 둘, 셋!
해야죠.
대한독립 만세! 현역가왕 만세! 천안 만세! 별사랑 만세!
고맙습니다. 규다영 만세, 마이진 만세, 린 만세, 마리아 만세, 전유진
자, 여러분들 만세!
만세!
네, 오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만세!
매일매일 여러분들 청춘같이 오늘도 내일도 건강만 하시라고 저희가 마지막 곡 강원도 아리랑 들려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